아, 나 이제 퇴근하고 집 왔어. 피곤해 죽겠다. 오빠는 오늘 친구들 잘 만났어?
고생했네. 나 지금도 같이 있어.
아, 그래? 늦게까지 만나네. 내일 일찍 출근해야 한다고 빨리 만났다가 들어간다며. 피곤하지 않겠어?
어, 그랬는데 지금 PC방 와서.
PC방? 웬 PC방?
어, 술 마시는데 철민이 그놈이 갑자기 내가 지보다 게임을 못한다는 거야. 자기도 알잖아. 나 게임 잘하는 거. 그 소리 듣고 열받아서 바로 PC방 왔지.
그래서 지금 이 시간까지 게임 중인 거야?
어, 철민이 자기가 한 말 취소할 때까지 달리기로 했어. 본때를 보여줘야지. 지가 얼마나 어이없는 소리를 한 건지.
아, 오빠도 참 젊다. 그럴 체력이 남았어.
없어도 해야지. 나 승부욕 있는 거 알잖아. 저런 소리 듣고 어떻게 참아. 겁도 없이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렸는데.
아, 알긴 아는데. 내일 일찍 출근이라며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. 아, 지금 출근이 중요해. 내 자존심이 걸렸는데. 걱정하지 말고 푹 쉬어. 나 집중해야 되니까 이만 끊어야겠다. 연락 기다리지 말고 빨리 이기고 갈 테니까.
아, 그래, 알았어. 적당히 하고 들어가. 알았지?
어어.
다음 날.
아씨, 짜증나. 오늘 지각했네.
어? 일찍 출근이라 새벽에 나온 거 아니야? 오늘 차가 많이 막혔어? 그 새벽에 다들 부지런하네.
아니, 늦잠 잤어.
어? 설마 어제 몇 시에 들어갔는데?
집에 가니까 한 새벽 5시 정도 됐던 것 같은데.
뭐? 그럼 밤새 게임을 한 거야?
아, 민철이 그놈이 끝까지 인정을 안 하잖아. 저놓고 운이었네, 실력이 아니네 이러니 확실히 보여줬지. 내가 지보다 잘한다는 거.
그래서 새벽까지 게임하다 늦잠 자서 회사에 지각을 했다고? 출근해야 하는 사람이 생각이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오빠가 학생도 아니고 왜 그래, 정말. 가뜩이나 지각 자주 하는데 오늘도 한 소리 들었을 거잖아.
아, 몰라. 뭐라고 욕먹긴 했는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돼. <laughs> 아, 그래도 마지막엔 민철이가 인정하더라. 내가 지보다 게임 잘한다고. 민철이가 인정 안 했으면 오늘 출근도 없지. <laughs>
아, 오빠도 지독하다, 진짜.
아, 그러게 왜 내 승부욕을 건드려.
그놈의 게임이 뭐라고 잘하고 못하는 게 왜 중요한 건지.
아, 뭐긴 뭐야. 내 자존심이지. 내 자존심에 스크래치 나면 안 되잖아.
오빠는 자존심이 너무 많아. 게임도 자존심이고 운동도 자존심이고 지난번에도 운동하다 다쳤었잖아. 모르는 사람이랑 대결하다가.
그건 그 사람이 나를 계속 건드니까.
뭘 건드려. 오빠 혼자 그 사람 견제한 거지. 그 사람은 신경도 안 쓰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네가 남자들의 세계를 몰라서 그래. 남자들만 느낄 수 있는 뭐 그런 견제가 다 있어.
아, 나 모르겠다. 오늘은 일찍 들어가서 쉬어야겠네.
그래야겠다. 생각보다 피곤하네.
당연하겠지. 그 새벽까지 눈에 불을 켜고 게임을 해댔으니. 아, 하여간 그놈의 승부요. 어느 날.
내일 내가 오빠 집 앞으로 가는 게 움직이기 편하겠지?
그렇지. 그게 움직이기 편하지. 우리 집 지나서 가는 거니까 내일 몇 시까지 올 거야?
한 10시까지 갈게.
그래, 알았어.
근데 아직 밖이야?
나 지금 친구들이랑 술 한잔 하고 있는데 적당히 마시고 갈게.
그래, 알았어. 너무 늦게까지 먹지 말고. 전에도 늦게까지 먹어서 다음날 못 봤잖아.
걱정하지 마. 오늘 그렇게 안 먹을 거야.
그럼 내일 출발할 때 다시 연락할게.
잘 자고 내일 봐.
다음날 저녁.
아, 미안. 나 이제 일어났어.
지금 몇 시인 줄 알아?
아, 미안.
내가 전화를 몇 번이나 했는지 알아? 피곤하면 미리 이야기라도 해주던가. 밖에서 몇 시간 동안 기다렸는데 저번에도 이러더니 이번에 또 이러면 어떡해.
미안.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.
뭐? 간단하게 마신다며.
아, 그게 어제 영규놈이 나보고 주량 약하다고. 아, 너도 알잖아. 나 술 잘 마시는 거. 근데 감히 내 주량이 약해? 그래서 본때를 보여줬지.
그래서 다음날 나랑 약속이 있는데 친구가 주량 약하다고 해서 술 먹다가 늦잠을 잔 거라고?
아, 그럴 생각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까. 아, 난 진짜 일어날 수 있을 줄 알았어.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.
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. 결국 오빠는 친구들이랑 술 마시다가 늦은 거잖아.
미안해. 아, 근데 내가 매일 이러는 것도 아니고 이런 특수한 상황은 어쩔 수 없잖아.
이게 뭐가 특수한 상황인 건데. 만약 오빠가 회식 때문에 술 많이 마셔서 그런 거면 이해라도 해. 이건 그냥 컨트롤을 못한 거잖아. 그리고 이러는 게 한두 번도 아니고.
아, 그럼 어떡해. 걔가 나를 긁는데 그냥 바보같이 가만히 있어? 아, 너도 남자친구가 가만히 있는 것보다 확실하게 보여주는 게 낫지 않냐? 내가 술 얼마나 잘 먹는지 알면서.
아니, 오빠가 어린 나이도 아니고.
아, 갑자기 나이 얘기가 왜 나와? 아, 너 내가 이런 사람인 거 모르고 만났어? 그리고 맨날 이러는 것도 아니고 진짜 가끔 이러는 건데 이런 것도 이해 못 해주면 우리가 어떻게 만나?
가끔이 아니라서 그렇지. 오빤 가끔이라고 하는데 한 달에 두세 번이 어떻게 가끔이야. 오빠가 입장 바꿔서 한 번만 생각해봐. 내가 오빠처럼 행동하면 날 이해해줄 수 있을 것 같아?
내가 이해 못 해줄 것도 없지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그렇게 행동한다면 난 다 이해해줄 수 있어. 아, 물론 내가 다 잘했다는 건 아니야. 미안하다고 사과도 했고 반성도 했잖아. 그럼 이해해줄 수 있는 거 아닌가?
아, 그래. 오빠는 자존심 지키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지. 그 무엇보다도.
어, 나한텐 이게 중요한 부분이야. 누가 나 무시하면 절대 용서 안 돼.
그래, 일단 알겠어. 나도 이제 오빠에 대해서 더 확실하게 알아가는 것 같아. 그동안 몰랐었네. 그게 그렇게 중요한지. 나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.
알아줘서 고마워. 나도 앞으로 조심할게. 일단 만나서 얘기하자. 집 앞으로 갈게.
얼마 뒤.
나 응급실 왔어.
뭐? 왜? 괜찮아?
급체해서 지금 수액 맞고 있는데 이거 다 맞으면 집에 갈 것 같아.
어쩌다가 뭐 급하게 먹었어?
아, 아니야.
아, 뭔데? 무슨 일 있었어? 설마 먹을 걸로 또 승부욕 부리고 그런 거 아니지? 그거 제일 무식한 행동이야.
나도 알아.
맞네. 누가 오빠 못 먹는데?
조기 축구 같이 하는 형님들이 그것만 먹어서 힘 쓰겠냐고.
이야, 진짜 가지가지 하는구나. 설마 설마 했는데 어떻게 예상을 벗어나질 않냐?
넌 남자친구가 응급실 와 있는데 꼭 그렇게 말하고 싶어?
또 승부욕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지. 수액이나 잘 맞고 들어가.
뭐야, 할 말이 그게 다야?
무슨 좋은 소리 들으려고 말했어? 나쁜 말밖에 안 나갈 거 알면서?
그래도 걱정을 해줄 줄 알았지.
그냥 체했으면 나도 걱정했겠지. 또 못 먹는다는 소리 듣고 눈 돌아서 처먹었겠지.
넌 남자친구한테 처먹었다가 뭐냐, 처먹다가. 아, 그리고 내가 오빠인데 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오빠, 승부욕 부리는 거 자주 아니라며. 내가 말했었지 오빠 자주 그런다고? 나도 이제 넌 할 말 없다.
너만 할 말 없는 줄 알아? 야, 나도 할 말이 없어. 다른 여자친구들이었으면 남자친구가 응급실에 있다고 그러면 그 어떤 이유를 불문하고 걱정했을 거야. 근데 너는 내가 고작 승부욕 좀 부렸다고 그렇게 싫은 티를 내냐?
고작? 지금 오빠가 그러는 거 고작 아닌 것 같아. 지난번에는 만나서 그렇게 미안하다고 하길래 이젠 진짜 안 그러겠지 했지. 그 희망을 가진 내가 바보였다.
나도 안 그러려고 했어. 그게 잘 안 돼서 그러는 거지. 그래도 난 네가 걱정부터 해줄 줄 알았는데.
나랑 한 약속 어겨놓고 걱정받고 싶었어? 아니, 나 오빠 이해 못하겠어. 우리 그만하자. 그게 맞는 것 같아.
아, 그게 무슨 소리야? 절대 안 돼. 내가 바람 피운 것도 아닌데 이런 걸로 왜 헤어져?
오빠도 나한테 실망했다며. 그럼 정리하는 게 맞지. 그게 승부욕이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나 오빠 승부욕 감당 안 돼. 사소한 거에 목숨 걸고 그러니까 그만 만나.
안 돼.
내가 싫다는데 뭐가 안 돼.
다른 애들은 계속 잘 사귀는데 헤어지는 거 자존심 상한단 말이야.
<laughs> 못 헤어지겠다고 하는 것도 결국 자존심 때문이다. 단지 친구들 사이에서 제일 먼저 헤어지기 싫어서?
뭐 꼭 그 이유만은 아닌데.
그럼 못 헤어지는 이유가 뭔데? 진짜 그 알량한 자존심 대단하다. 아니지. 자존심이 아니라 멍청한 거지.
너 말 조심해.
뭔 말을 조심해. 다 맞는 말인데. 승부욕이네 자존심이네 말만 그럴듯하지. 실상은 엄한데 목숨 걸고 바보짓 하는 거잖아. 그런 승부욕 있었으면 회사라는 데 더 써야지. 회사에선 자존심 승부욕 하나도 안 부리고.
말 조심하라고. 가뜩이나 아픈데 너 자꾸 이럴 거야?
내 마음이지. 오빠도 오빠 마음대로 하는데.
야, 진정 좀 하고 나 수액 다 맞고 만나서 이야기해. 어?
아니, 헤어질 거라니까.
아, 진짜 왜 그래? 지금은 진정하고 이따 내가 집 앞으로 갈게.
아니, 올 필요 없어. 보고 싶지도 않으니까.
야, 됐어. 난 갈 거야. 가서 너 만나야겠어. 난 한다면 해.
아, 그럼 마음대로 하세요. 어차피 저는 이제 그쪽 연락 안 받을 거니까 혼자 오든 말든 마음대로 하세요. 오셔서 혼자 기다려 보시던가요.
야, 너 진짜로 나랑 헤어지겠다는 거야, 뭐야?
그럼 가짜겠니? 근데 생각하니까 나도 참 불쌍하다. 다른 이유도 아니고 단지 자존심 상해서 다른 친구들보다 오래 못 만나는 게 쪽팔려서 헤어지겠다는 사람 붙잡고 이런 사람을 남자친구라고 만났으니 나도 참 불쌍한 것 같아.
자꾸 굴지 마라.
긁히면 헤어지던가. 나라면 자존심 상해서 먼저 절대 연락 안 해. 뭐 그렇게 말하는 자존심이 있으면 연락 안 하겠지만.
야, 그래, 두고 봐. 나도 너한테 연락 절대 안 해. 네가 먼저 하나 내가 먼저 하나 두고 보자고.
정말?
그래, 다신 안 해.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.
너무 잘 됐다. 이럴 땐 승부욕이 도움이 된다. 그래, 그럼 우리 서로 연락하지 말고 잘 지내자. 오빠가 먼저 말한 거다. 누가 먼저 연락하나 보자고 꼭 연락하지 말고 지내. 알았지?
뭐? 그래, 어디 두고 보자고.
전 그렇게 남자친구와 이별했습니다. 자칫 잘못했다면 남자친구가 계속 질척거릴 수 있었겠지만 승부욕을 건드려 놓으니 남자친구는 절대 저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았어요. 다만 연락만 안 했지 계속 SNS DM을 보냈어요. 이건 연락이 아니라 DM이라면서 헛소리를 썼더라고요. 그래서 다 차단해버렸습니다. 승부욕과 자존심도 부릴 때를 알고 부려야 하는 건데 참 쓸데없는 거에 저러는 거 보니까 저런 사람과 계속 만나다가는 언젠가 사고 한번 제대로 치겠고 계속 문제를 만들어 저까지 불행해질 것 같았어요. 그 후로 전 남자친구는 잦은 지각과 외근 핑계로 나가서 사우나에서 자는 걸 걸려서 결국 회사에서 해고당하고 지금은 PC방에서 살고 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들었습니다.